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하나님께서 천당과 지옥을 만드셨는데 어째서 길지와 흉지를 만들지 않으셨겠느냐고요. 참으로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는 길지는 아주 적습니다. 흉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제가 그동안 소개를 해드린 것들은 항상 좋은 땅, 명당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흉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거대한 콘도타운입니다. 이 콘도타운이 어째서 흉지에 있는지, 망할 수밖에 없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변 산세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그럴듯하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 자리가 됩니다. 여기는 어떤 대기업에서 콘도를 지어놓은 곳입니다. 거대한 콘도타운이 들어서 있습니다. 건물이 뺑 돌려 있고요. 큰 콘도입니다. 이 안에도 이렇게 콘도가 있는데 아주 거대한 집들입니다. 여기는 그 뒤에서 측정을 해봤는데 혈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전혀 쓸모가 없는 땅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사전에 이런 걸 저하고 의논을 하셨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이 토지를 보시면 흙을 한번 보세요. 수천 년 동안 썩어서 이게 내려온 흙이죠. 이 흙이 이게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그래서 시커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물이 줄줄 흐르고요. 워낙 물이 흐르니까 저 옛날 밭농사 짓는 분이 저기 아예 물탱크를 해놨어요. 저기서 물을 끌어올려서 할 수 있도록. 남의 일이지만 이런 데 와서 보면 기가 막히고 정말 이게 눈물 날 지경입니다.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어떻게 할 말이 없습니다. 말을 잃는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경우인데요. 참 기가 막히네요. 예. 예, 있을 수가 없지요. 이런 데는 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정말 눈물 날라고 그러네요.
저 아래 이 산에서 전체 이 물이 모여서 나아가는 그런 곳에 집을 지어놨어요. 저 아마 저 정도면 뭐 수백억 들었겠죠. 근데 저렇게 되면 저건 망하는 거죠. 망하는 겁니다. 이 안에 어떤 업체에서 회사에서 큰 펜션 같은 걸 크게 지어놨습니다. 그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100억대를 들여서 지었다고 그렇게 전해지는 데인데요. 실제로 사람이 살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건 아주 천하의 흉지에 들어가 있죠. 여러분 보시면 저쪽에 왼쪽에 저기 좀 비춰주세요. 네. 저 왼쪽으로 해서 저쪽 빨갛게 전나무 있는데요. 그리고 이 앞에 동그란 봉우리 하나 있죠. 그리고 저쪽하고 저렇게 연결을 해서 뚝을 쌓으면 여기는 저수지로 써야 되는 자리입니다. 저수지로 써야 될 자리에 저렇게 타운이 들어가 있죠. 저런 데는 사람이 살아도 큰일 나고 절대 못 쓰는 자리입니다. 참고적으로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저수지, 방죽이 들어가야 될 자리에 저렇게 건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기에다 건물을 짓거나 묘를 쓰면 이건 아주 절폐하는 절폐지지입니다. 그래서 이 거대한 콘도 타운을 지어놓고 지금은 아예 이 타운 자체가 문을 닫고 영업을 하지 못하고 버려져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런 데는 이렇게 막아서 이 산맥하고 이렇게 막아서 저수지로나 쓰는 그런 땅입니다. 아주 크죠, 콘도가. 그런데 그걸 모르고 잘못 지어서 문을 닫아놓고 망한 그런 상태였죠. 세상의 길지는 아마 육지의 100만 분의 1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한 10%가 흉지일 겁니다. 그 나머지는 그저 무해무득한 땅이겠지요. 막대하게 수백억이 들어가는 이런 작업을 해놓고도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흉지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